연립부등식인데 첫 번째 거부터 보면 둘이 밑이 다른 게 아니라 똑같지, 그치? 사분의 삼에 뭘로 바꾸는지 상관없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커 나왔다. 사분의 삼에 마이너스 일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을 곱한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대신 분배 법칙으로 곱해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사분의 삼에 삼 마이너스 x가 된다라는 얘기. 그리고 나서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얘네가 지수는 오히려 오른쪽이 더 커야 된다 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사 엑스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첫 번째 기역의 식의 범위입니다. 두 번째, 이거는 로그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로그 이의 팔보다 작다라는 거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그대로 팔보다 작다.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x가 삼까지입니다. 그럼 수직선 상에서 이렇게 되고 그래서 둘의 공통 영역은 여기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인데 사실 뭐를 따졌어야 돼? 진수 조건을 따지지 않고 낸 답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죠. 그럼 진수 조건을 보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판별식을 써보면 일 마이너스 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가 즉 음수. 음수면 안 돼. 판별식의 음수라는 것은 이게 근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오는 영을 만족하는 근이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그래프상으로 항상 영보다 크다라는 거야. 숫자 한번 대입해봐. 일 넣으면 일 빼기 이 더하기 오 나와서 사가 나오니까 영보다 크거든. 뭘 넣어도 다 영보다 커요. 영과 같아지도 않고 영 밑엔 더 없어. 알겠어? 그런 식으로 이게 매끄럽게 이해가 돼야 돼. 그래서 어쨌든 모든 x를 다 넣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대로 얘가 답이 된다라는 거죠.